할렐루야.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우리 주님의 은혜가 이 한 시간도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소요리문답에 대해서 함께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14번 문제부터 19번 문제까지는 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오늘은 특별히 16번, 17번을 함께 나눌 텐데요. 아담이 범죄한 죄가 뭐고 또 그 죄가 어떻게 온 인류에게 미쳐졌는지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 죄는 근본적으로 인격적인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죄의 핵심이 뭐냐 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겁니다. 하마르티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곧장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다른 곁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 곁길로 가는 것이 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죄의 개념과 우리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말하는 죄의 개념은 약간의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주 뜻대로 살아갑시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한번 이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죄인이 맞습니까? 네. 예, 죄인도 있고 죄인이 아니신 분들도 있고, 예. 죄인이 맞아요? 예, 죄인이에요. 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은요, 두 가지 현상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하나는 말 그대로요, 우리는 죄 짓고 살잖아요. 죄 안 지으신 분 지어요. 지어요. 늘 우리는 죄와 벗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인정하지요? 죄를 지어요. 예, 죄를 짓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현상은 우리의 삶 자체가 죄와 늘 맞물려 간다라는 것. 두 번째, 죄로 인한 결과가 뭐였죠? 사망이죠. 여기에서 안 죽는 사람 있을까요? 다 죽습니다. 죄의 결과에 우리는 다 노출되어 있고 그 결과를 맞게 될 겁니다. 때로는 어린아이도 죽어요. 천진난만한 그 어린아이가 죽는 것도 우리가 봅니다. 이것은요, 사람이 죄로 인하여서 오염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자, 무엇보다도 더 확실한 것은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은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인간을 중심으로 하는 인본주의 사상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런 말을 굉장히 싫어하죠. 예, 굉장히 싫어해요. 당신 죄인이야, 이 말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부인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소요리문답 16번과 17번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과 또 우리의 나아갈 방향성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째 문제 한번 열어주시지요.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 모든 인종이 사람이 아담의 첫 범죄 중에 타락했습니까? 이런 문제를 해요. 자, 아담이 범죄했는데 모든 인종이 타락했습니까? 이 문제이거든요. 여기에 대한 답이 뭘까요? 자, 답 한번 열어주시죠. 자, 시작. 아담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그만 위하여 하신 것이 아니요 그 후 자손까지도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종은 모두 그 안에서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와 함께 타락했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아담과의 계약을 맺으실 때에 아담 한 사람과 계약을 맺은 것 이것 자체가 아니라 인류 대표자 아담과의 계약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의 범죄로 모든 인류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이에요. 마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전쟁에서 한 나라의 대표자가 항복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나라는 다 자기의 뜻과 자기의 어떤 결정권이 필요 없이 그냥 그 나라는 다 진 거지요. 모든 군사가 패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 우리가 조금 전에 봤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이게 우리의 실정이에요. 자, 나아가 로마서 5장 19절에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또 누가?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이 한 사람은 누구죠? 예, 우리 예수님이시죠. 많은 사람이 뭐가 됐어요? 의인이 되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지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생육법, 우리가 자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생육법, 이 생육법에 의하여서 태어나지 않는 분이 누가 있었죠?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데, 우리 예수님은 무엇에 잉태되셨어요? 성령님의 잉태, 생육법에 의해서 이 땅에 오시지 않은 분이시지요. 자, 우리 예수님만이 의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첫 아담으로 인하여서 죄가 우리에게 들어왔는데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 어떤 처지가 되었는가? 자, 17번 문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 타락이 인종으로 하여금 어떠한 지위에 이르게 하였습니까? 우리 모든 사람은 이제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답. 시작. 이 타락은 인종으로 하여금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절대로 우리 하나님과 우리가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처지에 놓여지게 된 것이죠. 죄의 저주 아래 우리 인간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아담이 죄를 지었다고 그러는데 왜 내가 죄를 지은 것이나 똑같이 되는 것이냐. 불공평하다. 불공평하지요? 그렇게 느끼시는 분 없어요? 예. 그 태초에, 그 처음에 아담이 죄 지었는데 왜 그것을 나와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너무나도 불공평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요, 사람의 논리로 설명하여 납득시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불공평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우리 하나님은 누구시고 인간은 누구신가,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되짚어 보면은 불공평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세상을 지을 수도 있고 세상을 안 지을 수도 있어요. 모든 주재권을 누가 갖고 계셔요? 하나님이요. 근데 우리가 뭐 거기다 하나님한테 따질 수가 있어요? 주재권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한마디도 그 앞에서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것의 주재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으로 일방적인 계약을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가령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과 사람과의 우리는 계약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계약과는 조금 초점이 다르죠. 사람과 사람과의 계약은 뭐예요? 내가 이렇게 할 테니 너도 이렇게 해라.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계약은 뭐예요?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면 무조건 순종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할게요. 이런 계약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너희들이 인간이니까 계약 형식으로 우리에게 표현을 해주셨을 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향하여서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지요. 더욱이 하나님은요, 아담을 처음 만들었을 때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가? 그에게 자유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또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경고도 분명히 주었잖아요. 자, 그래서 불공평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렇게 살아나가는데 이 말씀대로 살아갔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지요. 근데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자유, 방종해 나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 이것은 절대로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타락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때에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하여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람은요, 온전히 우리가 무언가를 잘한다고 해서, 계명을 잘 지킨다고 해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구원에 이를 수는 절대 없어요. 왜냐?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죄가 이미 우리에게 젖어들었어요. 젖어들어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 하나님의 그 구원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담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누구를 통하여서 우리가 의인이 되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의인이 된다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공평합니다, 불공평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자, 여기에서요 우리가 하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 땅 가운데 있는 거 맞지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의 육체와 영혼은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학생들이 질문 안 하던가요? 가끔씩? 우리 인간의 육체, 영혼은 과연 어떻게 생겨났는가? 조금 전에 생육법이라고 했어요. 생육법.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질서 안에 우리 인간들의 삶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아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왔을까? 자, 여기에 대해서 신학자들은요, 특별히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영혼 창조설을 이야기를 해요. 영혼을 창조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거 맞아요? 자, 육체를 우리는 누구에게 받죠? 아까 생육법 이야기했잖아요. 누구에게 받아요? 부모에게 받아요. 그럼 영혼은요?
하나님에게 받는다. 이런 것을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영혼이 이제 사람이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영혼을 이렇게 쭉 주입해 주셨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이 주장에 의하면요, 육은 우리가 아담으로부터 뭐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죄로 오염이 됐어요, 우리의 육은. 근데 영혼은요, 오염됐어요, 안 오염됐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기 때문에 영혼은 오염이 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영혼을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그 육체에 주입하셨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이 주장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은, 일부 신학자들은 이거에 대해서 주장을 하는데 많은 신학자들은 이것을 이렇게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헬라 철학 이원론과 비슷하거든요. 몸은 악하고 영은 깨끗하다. 이런 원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건 성경적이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는 설이 뭐냐? 영혼 전의설. 영혼도 누구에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 생육법에 의하여서 부모를 통하여서 이렇게 쭉 주입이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영혼과 육체, 우리가 이 모든 것들, 우리 인간의 인격적인 모든 구성 자체를 전인이라고 하잖아요. 영, 혼, 육, 모든 것을 한 덩어리로, 그게 사람이지요. 그렇죠? 이거 자체가 부모로부터 이렇게 주입이 된다. 그래서 선조로부터 생육법에 의하여서 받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을 성경적으로 합당하다라고 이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영혼 전이설 이렇게 하는데, 왜냐? 그 근거가 뭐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육체를 만들고 거기에 뭘 줬어요? 생기를 부어주셨어요. 영혼을 부어주셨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육체와 영혼을 함께 주셨다. 그래서 영혼으로만 사람이 될 수 없고 육체로만으로도 사람이 될 수 없다. 사람은 영혼과 육체 전인으로서 된 존재이다. 두 번째, 아담이 범죄한 것은 육체로만 범죄하는 것이 아니었고 영적으로, 그 정신적으로, 영혼으로 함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육체와 영혼을 포함하는 전인으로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성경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창세기 5장 3절에 보면요, 아담이 낳은 그 자녀들 중에 셋 있잖아요. 이 셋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자, 자기 모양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 지으실 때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형상, 우리의 형상, 성삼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였는데 타락했어. 타락한 아담이 또 자녀를 낳았어. 셋을 낳았는데 이 아담의 자녀, 자기의 모양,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겉모습만이 아니에요. 모든 인격적인 전인적인 존재로 이렇게 태어남을 받았다라는 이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요, 전인적으로 창조되고 전인으로 죄를 지었고 전인으로 뭘 낳아요? 후손을 낳아요. 그러니까 육체와 영혼 다 오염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이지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아담과 예수님에 대해서 유사성도 있고 또 차이점도 있는데 이 부분만 한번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예수님의 비슷한 점은 뭐죠? 비슷한 점. 인류의 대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인류의 대표 첫 아담으로 인해서 뭐가 왔어요? 죄가 왔어요. 자, 그러면은 인류의 또 한 사람의 대표, 이 사람으로부터는 뭐가 왔죠? 구원이 왔어요. 생명이 왔어요. 인류의 대표로서 예수님과 아담이 비슷해요. 자, 차이는 뭘까요? 죄인은 자동적으로 되는 거죠. 죄인은 자동적으로 돼요. 의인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되는 겁니다. 이게 차이예요. 이게 차이. 여러분, 그래서 모든 인류의 많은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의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바로 대림절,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모셨을 때에 그가 의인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원죄에 대한 이 교리를 많은 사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인본주의자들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인정하기를 싫어해요. 굉장히 불쾌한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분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기 싫어하는 분들도 종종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제가 문제 제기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것, 여러분 타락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부인할 수 없어요. 얼마나 안 좋은 생각, 안 좋은 마음, 삐딱한 마음, 나 중심적인 삶, 얼마나 타락의 길을 걷고 있는지 우리의 실존적인 모습을 보면 알아요. 그리고 죄의 결과가 뭐였다고요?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런 우리의 형편을 솔직히 인정하면서 영원한 구원자 되신 우리 주님을 오늘 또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을 오늘 또 내일 또 모시면서 살아가는 진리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또 죄인인 우리들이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서 내가 새 생명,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한 시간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우리 주님을 높임 그런 고백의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통해서 어디로 나아갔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오늘 또 그 앞으로 나옴을 우리들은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그 거룩한 보혈, 이 보혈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